<clears throat> 자, 이렇게 생겼죠? 자, 이런 그래프가 있는데 문제에서 뭘 구하라는 거야? 여기 넓이를 우리가 구해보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이런 거죠. 그지? 자, 여기 넓이를 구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거의 기본적인 뭐? 개념이 뭐냐? 윤서 왜 여기 아니야? 여기 맞지 않니?
음,
아, 한 칸 더 가버렸냐? 그지?
어,
어, 야, 이 유형부터 하자, 얘들아, 그러면. <laughs> 어, 어차피 유형이 뭐 그거나 그거나 거기서 거기인 거니까. 자, 이거부터 할게요, 여러분. 유형 십일 번부터. 쏘리. 자, 이거의 기본적인 이제, 그지? 음. 마인드는 어디서 나오는 거냐면, 우리 이런 것 좀 있잖아요. 그 중삼 때 이제 나왔던 것 중에 이차 함수 요렇게 생겼어. 그래, 안 그래? 그지? 아니면 뭐 유리함수든 무리함수든 되겠고, 어때? 좀 잘라서 붙이면 뭐가 되는 거? 사각형이 되는 그런 말, 그런 문제가 있죠. 넓이에서 예를 들어서. 그래, 안 그래? 그지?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똑같이 잘라서 붙이면 뭐가 돼 있어? 좀 직사각형이 되는 거예요. 그죠? 음. 여러분 요즘에 온클이 다 거의 다 이차 함수로 하고 있다던데 너희는 어디 하니?
저희도 일치함수.
이차 함수? 우리는 이차 함수 하고 있죠? 물어보니까 그렇고, 광주도 그렇고. 지평은 어디예요?
이참.
그래요? 그놈 이차 함수는 언제 끝날지 모르겠네. 언제쯤 언제쯤 삼각비를 할 것인가? 그지? 자, 그러면 해봅시다, 여러분들. 문제가 되게 쉬워요. 이거 한 방에 끝나는데, 자, 해보시면 여기 있습니다. 여기 부왕 짜란 짠 짠 짜라짠 뚱짱 찡짱 똥땅 띵 이렇게 이제 있겠죠. 그죠? 얘를 갖다가 어디에 잘라서 퐁당 집어넣으면, 여기에 퐁당 집어넣으면 결국에는 이 면적을 얘기하더라 라는 얘기입니다. 왜요, 선생님? 왜긴요? 이유가 있으니까 그러겠죠. 그지? 무작정 그냥 얘들아 어 모양이 비슷하니까 잘라놓게 이게 아니라, 이 그래프하고 이 그래프하고는 뭐만 했어? X축으로 평행이동만 했지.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모양이 똑같은 거야. 그치? 모양이 똑같으니까. 그러니까 여기만큼을 잘라서 집어넣으면 어디가 되더라? 여기가 되더라 라고 할 수 있는 거야. 내 말 무슨 말인지 이해가 가? 그치? 그냥 무작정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아, 이거 슥 지우고, 지저분하니까 슥 지우고 어디에 넓이를 구하라는 말과 똑같아? 여기에 넓이를 구하라는 말하고 어쩐다? 똑같더라 라는 얘기겠지. 자, 그 다음 내가 이런 문제를 하려고 뭐야? 고생고생 하지 말라고 했던 게 하나가 있는데 바로 뭐냐면, 자, 한 방에 해결하라 그랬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얼마입니까?
이.
네, 이라고 했잖아요, 제가. 평행이동했잖아. 평행이동은 뭘 준 거야? 길이를 준 거야, 그냥. 그지? 이 점이 얼마만큼? 이만큼 평행이동했으니까 똑같이. 그러니까 이렇게 써질 거 아니야. 내 말 이해가 돼? 여기까지 인정? 그지? 그럼 여기가 얼마가 되겠어? 똑같이 이동했으니까 여기도 이 이렇게 되겠지. 요만큼을 잘라서 넣었으니까. 그래 안 그래? 그럼 답은 뭐가 되겠어? 뭐가 되게? 구해봐야겠네. 진짜. <laughs> 그죠? 높이 구해야겠네요. 그죠? 높이는 구해야죠. 자, 그러면 여기다가 여기가 이니까 여기 x좌표가 얼마입니까? 이, 영 이렇게 되겠죠? 그럼 이, 영을 이제 집어넣으면 되는 거니까 결국에 이 점은 뭐가 되겠고? 이, 사 이렇게 되겠지. 그럼 여기가 얼마란 얘기야? 사 이렇게 된다는 얘기겠죠. 그러면 세로의 길이는 얼마가 되겠어? 삼 이렇게 되는 거니까 답은 이 곱하기 삼은 얼마? 육 이렇게 되겠죠. 얼마인지 이해돼요? 되셨어요? 무슨 말인지? 자, 이렇게 여러분 처리해서 문제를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스타트.